캠리 기본형 모델이고 외장 컬러가 precious metal입니다. 캠리도 좋지만은 기본상 캠리가 더 좋은데 크라운 하시는 거는 크라운이 승차감도 훨씬 더 좋고 가죽 때깔도 훨씬 더 좋고 옵-, 기본 옵션은 캠리가 더 좋지만은 크라운이 아무래도 상위 모델이라서 더 좋습니다. 기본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월라운드도 없고 전방 카메라, 전방 안개등도 안 들어가 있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빠져 있고요. 그리고 스티어링 열선이라든가 paddle shift 그리고 룸미러 카메라, 이 열 열선 시트, reclining 옵션이 빠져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프리미엄을 더 많이 찾으신 것 같아요. 이건 이제 기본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옵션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또 많이 하시는 거고, 프리미엄 좀 한두 달 되게 타셔야 됩니다. 에스 육십이랑 에스 구십 하시는 것보다도 또 이 토요타 캠리라든가 크라운 하시는 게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토요타 렉서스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. 캠리도 그렇고 이 크라운도 그렇고. 기본형 모델이라서 이렇게 이 열에는 열선 시트가 안 들어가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도 빠져 있고요. 전동 트렁크는 원래 없었고 뒷모습도 굉장히 좀 무게감도 있고 좋아졌죠. 캠리든 크라운이든 바로 출고되니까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캠리 하신 것보다 아무래도 좀 크라운 하신 게 더 좋아요. 크라운 같은 게 또 사륜구동이기도 하고 연비도 뭐 거의 차이 없습니다. 더 실연비는 거의 이십 킬로미터 이상 더 뽑아낼 수가 있고.